네. 센스 있어. 이것도 잘 먹고요.
한잔하고 가요.
죽인다, 죽이.
아이씨, 죽인다, 죽인다.
어?
죽인다, 죽이.
응. 죽는다고. 10월
일날.
21일이요?
예.
10월 21일 날 늦송이,
아, 이거는 널어놓은 거예요?
아니요.
아,
원래 이거.
늦송이로 한잔합니다. 오늘 송이를 준비해준 우리 김동영
아우.
이때는 회장님.
회장님께, 김동영 이때는 회장님께 감사를 드리고 참석해준 우리 형님,
함께 오세요.
나의 벗 와이프 감사합니다. 우린 바빠. <laughs> 내가 어제 얘기했나?
맞아요.
가게 내놓고 난 뒤에 왜 이리 손님 안 나오지? 보러 앞으로 가게 내놓는다고 현수막을 걸자.
계속 내놔.
그러면 손님 더 많을 거야. 이라.
그러니까 계속 내놔.
<laughs>
그럼 뭐 계속 장사자. 장사 잘 되면 가지고 뭐 형식은 뭐 대표님 하면 돼. 뭐 일은 뭐
장사 잘 되면은 뭐 또 더 올라가지.
또 다른 사람 뭐 인건비 더 주면 되지 뭐 마시고.
아니, 아이고,
이제 체력이 딸려서 못 올리는.
열심히 살았잖아.
벌써 얼굴이 밝았습니다.
건강이 안 좋아.
예. 한잔 하겠습니다.
그런데
전부 돈이 버네, 어여노.
예.
근데
근데
그 사모도 큰 수술했고.
2억을 달리네.
송이입니다. 송이, 송이, 송이. 육회, 예천 한우 육회.
영업권하고,
네.
왜?
이런 기계하고,
아니 사실은 그 정도는 그
요거는 계란찜인데
예.
집은 그 정도.
2억 들이면 먹고 살잖아요.
요즘 뭐 애들 뭡니까 그
맛있게 먹겠습니다. 요까지요.
커피숍 같은 거 차리지 않아.